응? 내 애기구나. 아이고. 음. 어? 음. 일로 와봐.
나마. 나.
이거 텐트인가?
다른 쪽을 찾아야 돼, 그러니까.
흰색 꼬리?
그러니까 배고파졌어.
오. 어.
맛있겠다, 이거. 튀겨진다, 그지?
깍두기가 되게 감자처럼 생겼어요. 익으니까.
어, 그러게.
이거 튀겨 먹는 거야. 약간 돼지 껍데기 튀기듯이. 바로 먹네. 버섯 한번 튀겨봐. <laughs> 지금. 맛있다. 드라마나 한 편 볼까?
어, 좋은데? 맛있어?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밀키트가 진짜 간편하고 좋은 것 같아. 캠핑 와서 밀키트가 최고네.
그러니까.
뿌려줘야
이런 생면은 면이 금방 뭉쳐가지고 자주 저어줘야 돼. 맛이 잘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아니야?
이건 니 짜장인데. 이게 더 하면 퍽퍽해질 것 같은데? 오, 거의 중국집 짜장면인데? 고기 어때?
바삭바삭해. <laughs> 응.
바삭바삭해 고기가?
짜장면이랑 오이는 거 조합 좋지?
너무 잘 먹네. 찍어 먹고 밥 먹겠지 뭐. 그냥 어? <laughs>
아, 예뻐. 약국이가 질투하는 거 아니야?
얘 얼마나, 얘 진짜 착한 애야, 맞지?
응.
밥 먹어도 뭐라고 하지도 않고. 이러네. <laughs> 해나, 막걸리 살까 저거?
응?
그쵸? 저걸로 오늘 불 태워? 저 막걸리를?
그래?
좀 막걸리 사?
응.
이 정도면 되나? 이 정도만 구우면 되나? 너무 불이. <laughs> 이게 뭐야?
아, 꼬치구이가 힘든 요리였네. 굽는 법을 알았어.
라면 스프 냄새.
어, 그러게.
그거 스팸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건 좀 익은 것 같은데?
허브소금으로 하자, 여보.
한번 소금을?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굵은 소금과 허브 소금 다 이렇게
난 허브소금 파일 것 같아.
먹어보자.
이게 맵다.
맛있네. 소금 뿌리니까 맛있다.
소금만 뿌린 것도 맛있어.
근데 이쪽 불이 이쪽 불보다 확실히 세, 맞지?
꿀꿀.
엄청 후숙 잘 됐다.
<laughs> 이 전체 다 끝나 이제.
예쁘게 자르고 싶은데 잘 안 되네. 예쁜 플레이팅이고 뭐가 없다, 그지?
이거
숟가락
먹자.
좋아.
맛있어?
응.
밖에서 불멍하면서 고구마 구워 먹고 들어오자.
그래. 안쪽에.
어?
응.
이거는 두 겹으로 해야겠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렇게만 해?
오, 좀
어?
갈비 냄새가 나 버섯에서.
와. 냄새 뭐야? 하나도 안 탔다.
오, 진짜 맛있다.
뭐야? 진짜 최고인데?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거의 2위야, 2위.
한 잔 먹을까 나도? 완전 덜 익었어. 이제 지금 익은 냄새가 난다.
이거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참.
괜찮아.
고소하네. 그치? 얘를 내려놓고.
응, 아니, 지금 잔까지 열어요. 음.